안녕하세요, 티비박서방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입고 예정 상품 안내드립니다. 지난주 입고목록 안내 영상에서 말씀드린대로 재생산 상품의 입고는 당분간 어렵기 때문에 신상품만 소량으로 들어올 예정입니다. 하루빨리 정상적인 물량 수급이 이루어졌으면 좋겠네요. 그럼 간단한 안내사항 말씀드리고 바로 시작하도록 할게요. 박서방에 들어오는 재입고 상품들은 입고 후 판매 준비가 완료되면 즉시 판매를 시작하며, 입고가 되어 판매를 시작하는 금요일과 토요일은 입고 후 판매 준비로 인하여 전화문의 응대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전화를 받지 못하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바로 살펴보러 가실까요? 이월 이십오일부터 판매를 시작하는 반다이 프라모델 신상품 안내드리겠습니다. 이번 주는 재입고 상품이 없기 때문에 바로 신상품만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SD건담 월드 히어로즈 얼터너티브 저스티스 인피니트 드래곤, 서티미닛 시스터즈 옵션 파츠 세트 육 체이서 코스튬 컬러 A, 에이치지 칠십이분의 일 메일리스 바쿠치 드릴 앤 크로우암, 에이치지 칠십이분의 일 경계전기 웨폰 세트 이, 포케프라 셀렉트 시리즈 메타그로스, 에이치지 백사십사분의 일 하인드리가 입고됩니다. 박서방 각 지점은 입고 시간이 상이하므로 자세한 입고 일정은 각 지점에 직접 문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오일 발매하는 신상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SD건담 월드 히어로즈 얼터너티브 저스티스 인피니트 드래곤이 천이백 엔으로 발매됩니다. SD건담 월드 히어로즈 더 레전드 오브 드래곤 나이트에 등장하며 날개 부분과 꼬리 parts는 볼 조인트에 의해 가동이 가능하고 다양한 형태로 posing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서티미닛 시스터즈 옵션 파츠 세트 육 체이서 코스튬 컬러 A가 천오백 엔으로 발매됩니다. 해당 제품의 특징으로는 레드 컬러의 헤어스타일 parts와 마스크가 부속되어 있으며 같이 구성된 parts를 통해 별매인 서티미닛 시스터즈 제품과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인쇄가 되어 있지 않은 얼굴 parts 이 종이 들어있는데 이는 별매인 서티미닛 시스터즈 전용 스슈테칼 범용 일을 조합하여 다양한 조합이 가능하다고도 하네요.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치지 칠십이분의 일 메일리스 바쿠치 드릴 앤 크로우암이 이천사백 엔으로 발매됩니다. 해당 제품은 경계전기의 공식 외전인 프로스트 플라워에 등장하는 메일리스 바쿠치를 custom한 기체로 기존 기체에서 신규 무장을 양팔에 부착했다고 합니다. 오른팔에는 드릴암이 있는데 드릴은 세 부분으로 가동이 되며 왼팔의 크로암은 실린더와 연동되며 넓은 가동폭을 보여준다고 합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치지 칠십이분의 일 경계전기 웨폰 세트 투가 천오백 엔으로 발매됩니다. 경계전기 시리즈의 무장을 모아놓은 웨폰 세트로 초열전식 전투장도와 사십오 밀리미터 회전식 장갑 기관포 등 주요 기에 부속되어 있는 무장을 모았다고 합니다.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포케프라 메타그로스가 천삼백 엔으로 발매됩니다. 메타그로스는 포켓몬스터 삼 세대 이후로 등장했으며 메탄구가 진화한 포켓몬입니다. 프라화된 제품에는 각 축에 가동 포인트가 있어서 가동이 가능하며 전용 받침대가 부속되어 있어 파츠 교체를 통해 비행 포즈로 디스플레이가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때 교체한 부품은 받침대에 수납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에이치지 하인드리가 천육백 엔으로 발매됩니다. 조립이 용이하도록 설계되어 있으며 허리와 목 부분에 볼 조인트를 채택해 가동성을 넓혔다고 합니다. 그리고 오른손에는 하인드리의 전용 무장의 장착이 가능하고 왼손에는 실드를 장비할 수 있는데요. 실드는 팔을 가동시켜 정면으로 향할 수도 있다고 하네요. 부속품은 다음과 같습니다. 오늘은 반다이 프라모델 이천이십삼 년 이월 이십사일 입고 예정건을 안내드렸습니다. 소량 입고되는 품목은 수량을 고정 댓글로 적어두었으니 필요하신 분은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번 주 입고 예정은 여기서 마치겠으며 다음 주 입고 예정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